나무 밑에 그게 저기 김 그 영감이 있어. 고을의 영감인데 자기 엄마하고 그래 사는데 그 사람이 그때만 해도 구름 니 아까도 없었어.
음.
지게 다 그게 지게다 그게 시장 그게 서다고 막 그 걸어가고 반찬 같은 거 남은 거 다 챙겨서 막 지고 오면 술이 취해서 그걸 못 지고 와.
그지, 전부 지게지, 지게. 예. 음.
그러면 이제 그 김씨 아저씨가 이제 장 지고 그러면 또 저 이러고 다니고 또 군이 오면서 막 저기 장 뛰었고 막 이렇게 하고 막 끌고 온다 오마. 한 번은 파출소 다리 건너오면 바로 파출소거든.
예.
한 번은 파출소 잡히 또 대답해.
<laughs> 왜, 그, 막 얘기했다고?
아니 술 먹고 뒤에 짝대기를 막 흔들고 가면 뒤로 가거든. 그런 게 파출소 잡았지. 아이고 참말 아이고
그 파출소 붙잡혀갔어 술 먹고?
뭐 다리 건너 바로 오면 파출소요.
아이고 맞아, 다리 건너면 파출소야.
그래서 붙잡혀 가셨어?
아, 파출소 바로 잡아 들였지 뭐. 저기 짝대갖고 막 흔들어 가면 뒤로 흔들어 간 게는 바로 잡아 들였지. 그런 게 나는 이제 막 또 이고 그 김씨 아저씨는 또 막 지게에다가 막 그 장그릇 다 짊어지고 또 가고 아이고 아이고 애도 이거 어찌 그렇게 믿는 몰라.
그 영감님이 아직 엄마 안 보고 싶어?
근데,
아이고 징그러.
아니, 근데,
아이고 그래도 정이 사는 정이 있는데 영감님 안 보고 싶어?
아유 난 싫어.
옛날에는 왜 이렇게
아니 엄마 돌아가시면 영감님 만나고 싶지 않아?
그런 소리 하지 마. 그때는 또 비녀 쫓았거든 내가. 막 비녀 머리 요걸 쫙 감아갖고 마당에.